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같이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육, 사 장 육 절 칠 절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어, 미리 어, 가진 자는 염려하는 것이 아니고 감사합니다. 우리 어, 칠 학교 어, 담당하는 교역자, 교사, 우리 중직자, 어, 특별히 우리 백이십 장로님들은 꼭 기억하셔야 돼요. 미리 보고 미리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당황하지 않고요, 염려하지 않고 감사가 계속 연발로 나올 줄 믿습니다. 먼저 여러분 속에 어, 감춰진 거, 이 잠재력 치유입니다. 뭐 <clears throat> 여러분에게 하나님 주신 것이 너무 많고 어마어마한데 써질 못하고 가는 분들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다 못 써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왜 쓰질 못하냐는 거예요. 딴 거 아닙니다. 과거에 묶여서 그렇습니다. 상처에 잡혀서 그래요. 그게 다 뭐냐? 내 생각, 내 기준, 내 것. 그거 붙잡고 있다가 못 누리는 거예요. 여러분이, 여러분이 가진 실력, 능력, 하나님은 그걸 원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미 여러분에게 주셨다고 했어요. 이삼칠 말씀입니다. 정리하세요. 여러분이 받은 복음 이삼칠 살릴 말씀입니다.
이삼칠 기도 정리입니다. 최고의 기도, 성령 충만. 할렐루야. 이삼칠 업이 정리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렘넌트들은 학업, 어, 학업이라니까 수학, 과학, 영어 이거라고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그거는요, 단편적인 거예요. 모든 것을 다 여러분의 것으로 응답으로 받으셔야 돼요. 모르는 거 있으면 자꾸 물어보세요. 할렐루야. 물어보라니까. 어느 정도 물어보면 되냐면 물리갖고 뜯기갖고 어, 아파서 말해줄 수밖에 없도록. 아멘. 목사님 도망가면 어찌합니까? 돌아옵니다. 틀림없이 옵니다. 어, 어째서 영재가 됐냐? 딴 거 없습니다. 엄마가 쪼아갖고 영재가 된 거예요. 그거. 그게 영재가 그냥 되는 거 아니에요. 집에서 계속 질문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질문하니까 뭔가 생각을 해야 되거든. 할렐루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봐요. 시달리든지 정신병원 가든지 아니면 도망가든지 아니면 영재가 되든지 둘 중에 하나. <clears throat> 목사님, 저는 영재 안 되고 싶은데요. 괜찮아요. 그냥. 그냥 복음 돈 많이 벌어갖고 전도자 뒤에서 도움 돼요. 그 사람이 산업의 영재예요. 할렐루야. 그걸 보고 교회 기업, 성, 렘넌트 기업, 어, 또 뭡니까? 선교 기업, 알유티씨 기업, 그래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치유받으시면 됩니다. 치유가 뭐냐? 특징이 있습니다. 고치는 게 아니고 치유 살리는 거라 그랬잖아요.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이 딱 있는 거예요. 요거 붙잡고 있다니까. 그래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거예요. 사람의 말에 의해서 치우치지 않는 거예요. 아멘. 이 사람이 바로 치유받은 자예요. 나의 기도가 있습니다.
나의 전도가 있습니다. 이 말이 뭐냐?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나의 업이 바로 나의 전도입니다. 이겁니다. 아멘. 나에게 맡겨주신 그 직분이 전도입니다. 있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편집이 딱 돼 있다는 거예요. 서밋입니다. 세상 서밋과 영적 서밋이 뭐가 다르냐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의 서밋은 기준이 뭐예요? 성적. 그거 갖고 시험, 그, 거의 뭐 그 사람들은 테스트를 받고 시험 쳐갖고 점수 매기잖아요. 하나님이 보시는 서밋의 자리입니다. 나의 생각이 서밋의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나의 마음이 서밋의 마음을 가지는 거예요. 아멘. 반드시 생각대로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왜냐? 그 생각은 나의 뇌 속에 각인을 시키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생각을 어떻게 바꿀 수 있냐는 거예요. 생각은 안 바뀌거든요. 생각이 바뀌는 시간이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그 시간이에요. 딴 시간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배하는 시간을 보고 뭐라느냐? 나의 영혼을 수술하는, 영과 혼과 관절, 골수를 찔러 쪼개는 수술하는 시간이에요. 생각이 바뀌어지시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서밋의 시간입니다. 반드시 일곱 렘넌트들 보세요. 이 시간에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문제를 가져다 주는 것처럼 보이고 사건, 갈등을 가져다 주는 것처럼 보이는 그건 아니에요. 갈등이 아니고 그게 바로 뭐냐? 나만의 서밋의 시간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이요, 밤 시간, 아침, 낮, 삼타임.
이때 하나님이 보좌의 축복이 함께하는 거예요. 그래서 서밋의 그릇을 갖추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의 생각이 서밋의 자리에 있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것을 미리 가지는 거예요. 초대교회가 어떻게 해서 세계를 복음화할 수 있었습니까? 어떻게 해서 그때 로마를 복음으로 바꿀 수 있었습니까? 초대교회는 가진 것이 있었어요. 그게 바로 뭐냐? 영원한 언약입니다. 절대 바뀌지 않는 언약이에요. 그게 바로 뭐냐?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입니다. 초대교회 하나님 주신 시간표가 있었어요. 이 시간표가 바로 뭐냐? 지금도 동일합니다. 다섯 시간표. 여러분이 지금도 언약을 잡고 기도 속으로 들어가면 성령이 역사합니다. 하나님이 문을 열어주시는데 이삼칠 오천 종족의 문을 열어주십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성취돼요. 그 말씀 따라 제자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구원받을 자를 계속 붙입니다. 이 시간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일 안 되는 게 뭐냐? 성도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제일 안 되는 게 뭐냐면 기다리는 게 안 돼요. 아, 목사님 지금까지 기다렸는데 언제까지 기다립니까? 죽을 때까지 기다려요. 천국 갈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까? 왜냐? 하나님이 주신 언약은 하나님이 이루셔요. 이거 안 돼갖고 사달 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많다니까. 아이고, 목사님 깝깝해하고 못합니다. 한번 살아보세요. 즉시입니다. 기다려야 돼요.
그거 사달라면요, 어디 가서 못 삽니다. 근데요, 가만히 쳐다보세요. 뭐가 있는지 압니까? 하나님이 주신 그 속에 이게 있어요. 여러분들. 그거 일어날 때까지 굼벵이도 뭐 한다고? 기는 재주가 있어요. 기는 재주가. 우리가 볼 때는 아이고 저 사람 막 뭐 하겠나 이러잖아요. 그거 망구지 생각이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잠재력. 권윤 전사님 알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거 이거 찾아야 돼요. 자꾸 사람들이 말하는 거 찾으면 안 돼. 그럼 죽어요. 유대인이 놓친 겁니다. 이 유대인의 실력 가지고는요, 유대인들이 지금 전 세계를 장악했잖아요. 그 사람들의 실력 가지고는 절대 세계복음화 못합니다. 왜 그런지 압니까? 그 사람들은 예수가 그리스도란 이 복음을 절대 인정 안 합니다. 왜냐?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사상과 모든 것 근본 자체부터가 뭐냐? 부인하는 거예요. 안 된다니까. 한번 생각해봐요. 아니, 어떻게 자기들을 구원할 메시아가 마구간에서 태어날 수 있겠습니까? 예? 상상도 못할 일이에요. 여러분과 제 정도 돼야 믿을, 믿음이 가지 절대로 못 믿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요, 철저하게 자기 중심적으로 가버렸어요. 자기 민족 중심으로 딱 가버렸다니까. 그게 선민사상입니다. 아이고, 이삼칠 오천 종족요. 여러분과 제가요, 사실 감사한 게 들어간 게 별로 없어갖고 이삼칠 오천 종족 지금 막 하고 있지. <laughs> 들어간 게 많아서 이삼칠 오천 종족 하겠습니까? 우리 집도 지금 제대로 못하는데 무슨 이삼칠 오천 종족이고. 우리 아도 지금 죽을라 하는데 무슨 이삼칠 오천 종족이고. 안 그래요? 임병 권사님 안 그렇습니까? 우리 남편도, 어, 우리 남편 아니지. 음, 제대로 지금 그런 무슨 이삼칠 오천 종족이고 미쳤다 막 이러면서 우리 남편 좀 살려줘서.
남편 살아있습니다. 그 남편이요, 헷갈리는 것처럼 이야기하죠. 그거 안 속으면 돼요. 그게 헷갈리는 게 아니에요. 그게 부르짖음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언약이 그 속에 있다는 증거예요. 없으면요, 그래 안 합니다. 예, 뭐 마누라 건드리고 그래 하겠어요? 목사 건드리고 하겠어요? 수시로 이 목사를 깨우, 깨웁니다. 깨워요. 그러니까 뭐 얼마나 감사한지. 목사님, 제가 진영에 온 것은 하나님의 절대 언약 때문입니다. 목사님 때문에도 아닙니다. 할렐루야. 그 확실한 언약 아니에요. 그 목사 보고 넘어지는 거 아니고 절대 안 넘어진다는 말이 아니에요. 아멘. 저는 목사님 때문에 왔습니다. 박경희 장로님. 백 퍼센트 넘어져요. 이번에. 백 퍼센트 넘어진다는 거. 저는 목사님 보고 왔습니다. 여러분, 백 퍼센트 자빠져 버려요. 사단이 막 백 퍼센트 넘더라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종교가 놓친 것. 종교. 종교는요, 얼마만큼 완벽하냐면 이 사람들이 절대 못 빠져나가도록, 사람이 못 빠져나가도록 딱 만들어놨다니까. 여러분, 왜 신천지가 사람들이 모이는지 압니까? 그들 나름대로의 매력이 있습니다. 뭐가 있다니까요. 신천지. 여러분 앉아서 설교 듣잖아요. 신천지는 서서 설교 듣습니다. 딱 서갖고요. 움직이지 마라! 그럼 딱, 뭐, 야, 주저라. 딱 이래갖고요. 그것도 흰 옷, 위에는 흰 옷, 와이셔츠 까만 거, 밑에 새까만 거, 딱 이걸. 그 물들 있나? 노란색! 빨리 바꿔라! 이러면 시커멓게 또 이제 염색하고 오고. 저 같은 경우는 신천지를 아예 받아주질 않습니다. <laughs> 노란 거 물들여갖고. 그러니까 그들 나름대로 뭐가 있다니까. 우리는 노란 거, 빨간 거, 검은 거, 흰 거, 아무 상관없어요. 아멘. 넥타이를 메고 오라 그러면은 그냥 아름답게 해갖고 오세요. 아름답게. 맞잖아요. 왜? 그 사람들은 특징이 뭐냐면 외모요. 갖출 것을 갖춰. 왜? 그래갖고는 잡아넣습니다. 십일조 안 했나? 이번에 십일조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왜 이러냐? 십일조를 떼먹어! 아, 들어보면 맞더라고. 아니, 정확하게 맞아. 와, 어떻게 저렇게 시원하게 얘기 안 이러는데. 아이고, 내가.
여러분 보세요. 이 복음을 가지고 만약에 성경을 가지고 복음을 얘기 안 하고 딴 걸 얘기하잖아요. 다 죽습니다. 나중에요. 그게요. 어디로 가는지를 몰라. 왜냐, 왜냐? 이미 타고 있기 때문에. 이게 무서운 거거든. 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신천지는 특징이 뭐냐면 빠져나오질 못해요. 이미 관계로 엮어놨기 때문에. 쫙 엮어나가고 못 빠져나와. 우리는 관계가 없어. <laughs> 언제든지 빠져나가요. 할렐루야. 좀 관계 좀 하소. <laughs> 이 종교가 절대 모르는 게 예수 이름의 비밀입니다. 아, 그냥 그때 당시에도요, 예수라는 이름이 많았습니다. 예수 많았다니까. 요, 요즘 우리 수아처럼 있잖아요. 수아. 수아도 이름 많대. 근데 뭐 수아 왔나? <laughs> 그때 당시도 예수라는 이름 많았다니까. 그런데 무슨 예수라고? 그리스도로 오신 예수. 나사렛에서 나신 예수. 아멘. 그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아멘. 이 이름을 알고 이 이름으로만 생명 얻는다는 걸 몰랐어요. 이 이름으로만 구원 얻는다는 걸 몰랐어요. 종교인들 절대 모릅니다. 오죽했으면은 요한 일서 오 장에 그랬잖아. 아들이 있는 자에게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 생명이 없다 그래. 그러면 이도건 장로님은 딸밖에 없는데 구원이 없냐? 구원이 없어요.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 생명이 없다. 그 아들이 그 아들이 아니잖아. 누굽니까 그 아들이? 그렇죠. 그래서 예수, 유대인들은 그걸 모른다니까. 무슨 성경이 예수 있는 자는 구원. 아멘. 예수 있는 자는 생명. 예수 있는 자는 그 이름으로 치유, 회복. 아멘. 그래서 여러분이 혼자서 묵상해요.
강단, 하나님이 내게 주신 나의 말씀이다. 나의 언약이다. 아멘. 그거 가지고 기도 묵상, 그거 가지고 호흡하면서 깊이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요, 이 음식 있잖아요. 음식. 우리 렘넌트들이 막 음식 먹는 거 있잖아요. 렘넌트는 잘 모릅니다. 왜냐하면 렘넌트는 소화력이 워낙 좋아갖고 뭐든지 다 먹으면 그냥 소화돼 버려요. 어른들은 어때요? 소화가 안 됩니다. 특징이 그래요. 이게 몸이 더 노화가 되, 되면 소화, 흡수력이 딸려버려요. 아무리 좋은 걸 먹어도 흡수 안 돼요. 쉽게 말하자면 뭐냐, 여러분이 뭐 산삼 먹고 이러잖아. 그거요, 흡수가 안 됩니다. 예. 근데 여러분 도라지 먹잖아. 흡수가 돼버리면 산삼 비슷합니다. 흡수가 돼. 몸에 흡수가, 좋은 영양분이 몸에 흡수가 되는데 안 된다니까. 그래서 좋은 걸 찾지 말고 여러분의 몸에 맞는 걸 찾으세요. 아멘. 내 몸에 맞는 게 있어요. 특히 여러분 지금 병 있잖아요. 병. 그게 어디서 오냐면 음식에서 많이 옵니다. 이 음식의 특징이 뭐냐면 냉장고에 들어갔다 나와요. 안 좋습니다. 냉장고 안 좋아요. 냉장고를 없앨 수 있는 방법은 뭐냐? 저도 사실 모르겠어요. 이거는. <laughs> 냉장고. 거의 대부분이 냉장 음식이거든요. 음식 자체가. 그래서 여러분이 따뜻한 음식, 아멘. 냉커피를 좋아하는데 한 번만 잡사요. 그 자꾸 잡사버리면 몸의 온도를 떨어뜨려 버려요. 특히 요즘은 이 몸의 온도 떨어지면 안 된다니까. 그래서 몸의 온도를 쫙 올려줘야 돼요. 예. 할렐루야. 그리고 최고 음식이 뭐냐면 감사하면서 드세요. 아멘. 그러면 여러분 몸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셔갖고 이 모든 음식 속에 있는 영양분이 여러분에게 흡수가 돼갖고, 할렐루야, 기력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운동입니다.
운동. 이 움직이기 싫어하는 분들이 있어요. 움직이기 싫어하는 분들. 상당히 dangerous 합니다. 아, 막 손도 까딱도 안 해요. 손도 까딱도 안 하는 사람이 있어. 이게 여러분, 뭐, 여러분들은 하, 막 제가요, 목양실에서요, 내가 운동을 얼마나 하는지 압니까? 목양실. 저는 가만 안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고 나면은 또 진짜입니다. 여러분이 가고 나면 가만 안 있다는 거예요. 왜냐? 그게 운동이에요. 운동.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 하, 목사님, 저 당구가 무슨 운동이 됩니까? 이러더라고. 당구가. 무슨 운동이 됩니까? 여러분 한번요, 당구장에 딱 가갖고 한번 그분 걷는 거 있잖아요. 그 걷는 걸 한번 시험해 보라니까. 얼마나 많이 걷는지 모릅니다. 이렇게 쳐다보고요. 쳐다보고, 뭐 쳐다보고, 많이 쳐다보고. <laughs> 왜 그러냐면, 그게 자기도 몰라요. 자기도 모르게 그 공에 집중하다가 보면 계속 운동합니다. 이거요. 운동하고요. 어떨 때는 막 이래하고 운동하고 몸을 막. 아니 그게요, 운동 안 하는 것처럼 당구 운동이라니까. 내가 무슨 저게 무슨 운동이야 이래 싶은데 운동이요. 할렐루야. 교회 와서도 가만 앉아있지 말고 다 뭐, 뭐 없나 뭐 이래 보고 선풍기도 꺼졌나 뭐 이래 보고 할렐루야. 방 이 방 보고 저것도 방 보고 이러면 막 한 바퀴만 싹 돌아도 벌써요 한 만보 중에 백 번은 합니다. 만보의 시작이 뭐, 뭐예요 따로. 내가 만보 걸어야 되겠다. 그것도 만보지만 다 돌면서는 그게 운동이에요. 아멘. 기쁨을 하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균형이 잡힙니다. 그리고 탄력이 생겨, 다리에 탄력이 생기고, 할렐루야. 리듬이 회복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칠학교 위원들, 칠학교 교사, 교육자, 중직자들 마음껏 복 주시옵소서. 미리 보고 미리 가지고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게 주옵시고, 감사 인생 되게 해 주옵시고, 서밋의 자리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렘넌트를 영적 서밋으로 세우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